네, 안녕하세요. 백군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할 컨텐츠는 바로 클레미스 방덱을 결투장을 플레이해볼 겁니다. 네, 오늘은 제가 클레미스를 이제 48까지 키워놨습니다.
내가 걸어갈 길이 섭리를 벗어난다 해도
저번 주만 해도 분명히 46이었 48까지 어떻게 늘려놨네요. 네. 뽑기로 제가 우연히 얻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장비가 많이 비어져 있는 걸 보일 수 있는데, 이제 제가 이제 스파이크를 빼고 이제 이 클레미스라는 영웅을 넣을 겁니다. 이제 클레미스를 넣기 위해서는 일단 스파이크를 빼야겠죠? 자, 일단 스파이크는 좀 찾을게요. 스파이크가 여기 있다.
뜨거운 심장.
이런 젠장, 길드전이었니? 그러면 결투장에서 내가 직접 빼주겠다.
자신의 힘으로 명예를 거머쥐어라.
자, 결투장에서 직접 얘를 빼주고, 그 다음에 여기 스파이크를 가지고 다 빼주겠습니다.
뜨거운 심장. 다시 태어났다.
이거 빼는 게 지금 클레미스 어차피 집중 몰빵할 거라서 그냥 클레미스한테 다 몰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에, 뭐야. 왕. Hi hi. 클레 상태 이상, 아니에요, 여러분들. 상태 이상 걱정을 하시는데, 애초에 클레미스가 상태 이상 면역이 있습니다. 네. 이게 뭔 개소리지라는 분들이 계실 텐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게, 스파이크는 상태 이상 면역이 4천간 부여되는데, 요즘 영웅들은 거의 다 턴제 버프 감소가 거의 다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스파이크를 어차피 할 바에 한 번 버티기 힘들다. 왜냐면 처음에 만약에 상태 이상을 먼저 맞지 않고 그냥 턴제 버프부터 맞으면은 여러분들, 그 턴제 버프가 그 뭐지? 상태 이상이 없어진 겁니다. 근데 그에 반면에 클레미스는 뭐다?
내가 걸어갈 길이 섭리를 벗어난다 해도
반사 3회. 이 회수제 버프에도 얘가 1회 정도 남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전체에게 이거 빈결 수면 효과의 면역, 1대 면역이 추가되고 상태 이상 반사 효과가 있어요. 근데 플러스 능력 감소 보호막과 이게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것도 중요해서 이것도 넣었습니다. 카바, 오케이, 카바님, 오케이. 공부하고 계십시오. 개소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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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소리, 나쁜 말. 감사, 안 남은 크크. 근데 이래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월화수라고요? 공부하십시오. 열심히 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결과, 차라리, 왜냐면 팔라노스도 나와가지고, 팔라노스가 4탄 감소인데, 한 방에 갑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클레미스가 좀 낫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클레미스 끼게 되었어요.
요즘 다 보면 다 클레미스 끼고 있어가지고. 얍. 아르르. 말 떨 때마다 아르르 이럽니다, 여러분들. 일단 잠재 능력을 전부 뚫어줄게요, 그럼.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딸린다고? 와. 와, 딸려. 와, 일단 공격력은 나중에 늘려야겠다. 일단 여러분들 스킬 강화도 오늘 해주겠습니다. 오늘 돈이 가장 많이 드는 날이에요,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 클레미스는 제가 일단 패시브 용도긴 하지만 드래곤 장비 껴줬고,
뜨거운 심장으로 다시 태어났다.
일단은 지금 이 장비 관리에서 이놈이 가지고 있는 거를 빼오겠습니다. 아, 너 아니다, 미안하다. 일단은 제가 장비가 많이 없어서 클레미스한테는 최소한의 세나 장비를 껴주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하지 않습니까? 저는 세나 장비 낀다고.
내가 걸어갈 길이 섭리를 벗어난다 해도
잠재기 뺄 때 처음에 똑같은 거 나와요? 아니요, 조금 깎여서 나와요. 깎여서. 약간 여러분들이, 아니 그건 좀 그런데 뭔가 딱 냈는데 세나 측에서 이거는 이거 사용했으니까는 몇 프로 떼갈게요 이런 거지. 개빡치는 거죠, 젠장. 돈이 더 들죠? 오늘 할 게 그래서 뭐냐면, 일반 장비에서 보시면 여러분 이게 있잖아요. 이제 분리라는 작업을 해줘야 돼요. 아, 자꾸 깜빡하네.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잠금에서 분리 구강을 만들어줍니다. 그대로 안 나옵니다. 영화 보고 아르르르. 매니저 디코방 초대하나요? 이따가 제가 따로 초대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지금 제가 속속을 껴준 게 일부러 속속을 낀 거예요. 원래 클레미스 양약인데 제가 속속을 낀 게, 일단 얘는 패시브 용도이기 때문에 먼저 선빵을 때리기 위해서 이걸 꼈습니다. 일단 얘를 초월을 시켜야겠어. 나 미친짓 할 뻔했는데? <laughs> 와, 나 개또라이였잖아 방금 전에. 100만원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 돈이 많이 들어가요. 선빵! 선빵이 중요하지. 여러분 방금 전 미친짓 할 뻔했는데요? 나 초월해도 사용할 뻔했는데? 와, 소름 돋는다. 오늘 그래서 지금 돈이 많이 든다는 게 이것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영웅 한 마리를 어쩌다 키우게 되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돈이 많이 들게 돼 있어요. 예, 내가 원하지 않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 <laughs> 일단은 얘도 넣어야겠다. 착용. 일단 얘 껴야겠어. 회수제 버프랑 흡혈을 좀 껴줄까요? 흡혈? 아, 일단 이거 껴줘야겠다. 이거를 강화시켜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제 또 있을 텐데 여기 있구만. 일단은 근데 여러분들 클레미스가 아직은 속공이, 클레미스 절대 속공이 풀이 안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아야, 내가 멍청했겠다. 자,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추가할 게 막기 확률. 그 다음에 이게 있으면 뭐가 있어야 된다? 바로 속공은 아닌데. 여러분 여기서 못 낄까요? 흡혈? 흡혈? 넙 속공. 이게 여러분 나중에 큰 요소가 됩니다. 일단 얘는 장비를 약간 이상하게 껴주긴 했지만 클레미스 이 정도면 상타입니다, 여러분들. 뭐 이 정도까지 껴줬으면 다 했죠 뭐. 왜냐하면 전에 있던 스파이크는 쓰레기여가지고 이상하게 꼈거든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빈 업적도 완료됐겠다. 뭐지? 내가 루아를 안 얻었었네? 젠장. 여러분들 루아를 빠른 진행을 위해서 쫄자가를 안하고 바로 하겠습니다.
최강의 자리에
뭔가 빨리 진행하려면 얘를 빨리 그냥 해야 할 것 같아.
내가 걸어갈 길이,
그냥 빨리 바칠게요. 왜냐하면 쫄작, 호진이 반가워요. 귀여운 제가 <laughs> 귀여운 분 오셨다.
섭리를 벗어난다 해.
오케이. 오신 분 반가워요. 근데 나중에 제가 여러분 알려드릴 텐데, 그 매니저를 제가 전에 직접 뽑아서, 만약에 나중에 오셨을 때, 백군이 매니저 없어졌어요. 라면은, 매니저 제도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제 매니저 면접을 직접 뽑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왜냐하면은, 개편을 할 거라 전부터 말씀드렸었고. 일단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4000? 4000 늘려줬네? 뭐지? 2200? 와우. 자, 여러분들, 이렇게 꼈으니까 한번 플레이를 해봐야 되는데, 전 아까, 루가 아쉬워. 영광의 낙파를 해줘야 되는데, 아, 이 100개를 어디서 얻을까? 100개를 어디서 얻을까? 라는 고민을 한 순간, 나는 고민을 끝냈다. 하나 팔면 3개 나옵니다. 쓰레기. 이건 쓰레기입니다, 여러분들. 도박을 진행하지.
내가 도와줄게요.
도박을 진행하지. 할인이 그대로 나오네. 와, 어쩔 수 없다. 여러분, 나중에는 제가 이거 직접 풀 결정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일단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레미스를 끼고 나서 상대방도 방덱인데, 오늘은 수학여행 이란 사람이고, 그 다음에 상대방 클레미스는 46레벨. 와씨, 나도 루 해야 되는데 이게 중요해. 제가 이걸 낀 게 이것 때문이에요. 속공을 먼저 끼면 내가 먼저 공격을 해.
재설계한다.
그렇지.
반격의 시간이다.
응, 딜 안 나와? <laughs> 오케이. 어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젠장 안 돼. 돼. 딜량 떡상 가자! 아, 떡상 안 됐네? 안 돼! 아, 루디 전에가 이상하잖아! 야, 루디 머리 크니까 이상해, 저거. 와, 저 루디 근데 막기 떠도 딜량이 장난 아니다. 뭐죠? 일단은, 치명타가 떠도 딜량이 별로 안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살짝 불만족스러운 게, 완벽한 함정을 쓰면 돼. 게임 이름 다시 불러주세요. 오늘은 수학여행! 뒤졌어! 그렇지, 빗나감이 적용된다고. 쟤도 스킬강 안 했다. 또 쏠라 그랬는데. 쏘면 뭔가 불안해지잖아, 이거. 오케이, 여러분들 딜량 괜찮게 나옵니다. 아일린, 근데 그거 껴줬나? 권능? 오케이, 섭리해줄. 우리 게 아닌데? 뭐지? 그렇지!
이곳의 법칙을 재설계한다.
어? 오케이. 안 돼! 안 돼! 오케이, 살았다. 막기. 막기 개꿀! 막기 개꿀! 아, 만원에서 못함, 아이고야, 까비. 오케이, 방금 초대하셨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직방! 아, 직방! 아이, 싼데! 오케이, 카고라 안 죽었다. 카고라 살았으면 됐다. 아니, 너가 왜 쓰냐고! 아니, 니가 왜? 아니, 니가. 아니. 아이.
내가 있는 한 너흰 다시 일어날 거야.
야, 내 클레미스는 스킬을 쓴 게 본 적이 없어. 각성기를. 안 써, 쟤. 제일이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여신께 청하노니 구원을 위한 파괴.
아이, 안 돼!
거스를 수 없나?
와, 클레 디전. 차이를 보여주지 않잖아, 쟤네.
이 정도냐?
야, 와, 부활 있네? 와, 사기잖아.
반격의 시간이다.
야, 개사기야.
진의의 검 아래 무릎 꿇어라.
반가워요, 여러분들. 검의 폭풍을! 하하하. 팔라누스가 저래 좋아요.
이건 종결시켜.
답정력 선멸. 뽕. 팔라누스 많이 쓰이는 게 은근 패시브가 좋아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공포를 떨친 이 칼날.
딜량 가자! 죽여! 그렇지! 아, 드디어, 뭐야, 저 뭐야.
전술의 벌레.
아, 클레미스! 와, 클레미스 부활의 결정이 저기서 먹히네? 라진이 반갑습니다. 라진 반가워요.
여신께 청하는
아, 여기서, 클레미스의 있고 없고 차이가 여기서 납니다, 여러분들. 흑풍찬. 아, 테오 갔다. 테오 죽었다, 이건. 테오 죽었고.
반복.
뭐야?
포기해. 도망칠 것다.
어? 이거 잘하면 이기겠는데?
거슬
오, 이겼어! <laughs> 와, 이걸?
선택이 세계를 구원하기를.
아, 마크는 플레이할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첫판 이겼고요. 클레미스. 와, 잠깐만. 아, 다음 덱이 뭔 덱일까, 저게? 마공덱, 뭐지, 저 덱? 공덱이다, 공덱. 공덱 애매한데?
좋아.
그렇지, 섭리의 졸, 가즈아!
재설계한다.
재설계.
진정한 자유를.
와, 테오 딜량의 루디가 반된 거 실화입니까? 응, 영겁 성체. 와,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와, 뭐야. 저, 오케이, 오, 벌써?
내가 있는 너희는 다시 일어날 거야.
활력이다! 활력이다! 뭐요? 제발! 야! 안 돼! 백만 규칙이야. 아크. 제발! 아, 직방.
용자의 징벌 너희를
용재가 너무 센데? 활력이 있어도 용재가 너무 세. 정의를 심판하겠다. 클레미스 딜 들어가는구나, 진짜. 안 돼, 클레미스 오케이 살았다. 와, 겨우 살았다, 클레미스. 와, 수필? 안 돼! 안 돼, 갔어! 아, 이거 축중을 여기서 붙여야겠어. 보호막 기다리시가.
진정한
죽어! 야, 씨, 자기가 죽었. 오, 야, 동시에 살아났어. 뭐야, 이게. 개판이야. 뭐야? 근데 카일이 슬슬 데미지 밀 때 됐는데. 아하하, 이걸 이렇게 받아먹네. 아이고야, 이거, 오케이, 살았다. 넌 이제 죽었다, 이 자식아. 내가 죽은 것 같은데? 쟤 왜 저기서 질러요? 오케이, 좋아. 쟤 진짜 쟤한테 권능 있어.
진정한 자유를.
가고라 빗나감! 안 돼! 오케이, 권능, 아, 권능 아니네? 빗나감 먹은겨? 뭐야, 개꿀이잖아. 오케이, 빗나감 한번 더 먹었다.
공포를 떨
죽어라, 이 자식들. 죽어! 안 죽네? 안 죽네? 태호 있네? 아하하, 오케이. 일단 여기서 카구라가 살면 무조건 이깁니다, 제가. 일단 카구라가 살면 무조건 이긴 거라 볼 수 있는데, 오케이, 권능 개꿀? 제발, 오케이! 권능 개꿀! 흡혈 가자! 오케이, 반 채웠고, 와씨, 와! 뭐지? 아! 클레미스 활력이 카구라한테 가다 카구라 또 죽었는데?
반복할 수행.
수필? 근데 이겼어.
나의 선택이 세계를 구원하기를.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치구님 반가워요. 내일은 뭐 하세요? 저 내일은 일단 끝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방금 보셨죠? 클레미스 좋은 게 부활의 결정입니다. 방 카구라가 제가 권능하고 뭐였지? 권능하고 뭐였지? 카구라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카구라 보시면은 부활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이거 흡혈이에요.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
근데 카구라의 이 부활의 결정 때문에 여러분들 살았어요.
내가 걸어갈 길이.
카구라가 한번 부활했다는 소리입니다. 이래서 클레미스 쓰셔야 돼요. 스파이크는 이미 시대가 지나갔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 클레미스 한번 방덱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도 다양한 컨텐츠를 진행할 테니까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홍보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감사합니다.